세키로 이름만 진짜 공략! 이번에는 폭음의 도쿠지로 편입니다. 사실 이 도쿠지로는 어... 안개 속 귀인과 마찬가지로 이놈의 길이 일단 빌런이죠. <laughs> 여기에 가장 빠른 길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 은둔의 숲 귀불에서 저기에 보면은 웬 불상이 있고, 여기에 이제 불적을 해치워줘 그러는 어, 스님이 한 명 있잖아요. 요 스님을 기준으로 갈 겁니다. 요 스님이 있잖아요. 요 스님이 있는 곳에 있는 요 불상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요렇게 보면 요 아래쪽에 나무가 있어요. 요 나무까지 이렇게 훌쩍 내려갈 수 있죠. 요 나무까지에서 이 나무까지로 요렇게 가줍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훌쩍 뛰어도 되고, 안전하게 뭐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해서 뛰어도 되고요. 아무튼 여기를 요렇게 가면 여기에 이렇게 왼쪽에 붙을 수 있는 벽이 나와요. 여기로 붙어서 쫄래쫄래쫄래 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훌쩍 뛰어서 이쪽으로 와주면, 자, 여기에 도쿠지로하고 원숭이들이 있어요. 이 새끼 원숭이를 어떻게 부렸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요 놈은 어이 짜증나니까 수리검으로 해치워주고요. 나머지도 뭐 수리검으로 해치워도 되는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Hey come on, 야, 나머지 이렇게 해치워도 되는데 기다리고 있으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옵니다. 어그로가 끌리면. 어, 뭐 막 던진다? 이 새끼가.
너 말고 안 오는 놈은 뭐 수리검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고요. 그러면 드디어 도쿠지로 어그로가 끌렸는데, 뭐 원숭이 잡았으니까 이쪽으로 멀리 갔다 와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기에 저거 보이시죠? 저거를 요렇게 와 젠장 걸고서 올라가서 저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도쿠지로 어그로를 푼 다음에 와서 잡아도 됩니다. 뭐 어느 쪽이든 자유예요. 어느 것이든 그냥 마음에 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도쿠지로는 뭐 까놓고 말해서 저거 뭐냐 주조랑 똑같잖아요. 주조 때, 주조 때 없었던 불사베기도 있으니까, 불사베기나 뭐 일문자 이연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거랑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일 단계 차분하게 도망치기, 이 단계 빈틈이 보일 때마다 때리기. 그런데 여기가 지형이, 지형이 좀 개같아요. 이렇게 빈틈이 보일 때 때리고 도망치기. 여기가 지형이 좀 그지 같아서 도망치는 게 좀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형에 주의를 하면서 때려주셔야겠죠? 어이, 도관계 멀리도 퍼진다. 두 대 때렸으면 때리고 때리고 도망치기. 자, 불사베기로 열심히 때려봤으니까 일문자 이연으로도 한번 때려볼까요? 어이, 젠장할, 보세요. 여기가 좁아서 이렇게 막히는, 막히는 통에 이렇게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도망치기. 때려주고 도망치기. 때려주고 어이 도망치기. 방금 전에 실수했습니다. 너무 늦게 들어갔어요. 때려주고 어 인살. 그리고 이제 뭐 저 방법도 있죠. 그 불 붙이기. 얘는 주조랑 다르게 불도 꽤 잘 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기름을 여기서 던지세요. 아이씨, 좀 가만 안 있어? 기름을 이런 안전지대에 와서, 아이씨, 야! <laughs> 야! 이렇게 기름을 던지고요. 아, 중독 걸렸어. 아, 너무하네. 어, 잠깐! 아, 거리가 멀었구나. 요 위로 올라오면 제가 못 올라오니까요. 뭐 이럴 때 기름을 아직, 아직 있네, 기름. 아, 젠장할. 아, 잠깐만. <laughs> 아, 카타시로도 없습니다. 이렇게 좀 적당히 놀아도, 어, 잠깐 잠깐 잠깐. 이놈이 그래봐야 막 주조 엠케이 투 아니겠습니까? 일문자가 후딜이 좀 있어갖고 차라리 일 타만 때리고 빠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불사베기도 후딜이 있기는 한데 불사베기는 이 타째도 강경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재빨리 한치 망설임 없이 튀어줘야 됩니다. 불사베기 같은 경우에는 이 타째에도 꽤 강경직이 있기 때문에 도망칠 여유가 조금 더 있습니다. 방금 전엔 근데 늦었죠?
사실 뭐 그렇게 뭐 곧장 도망쳐주는 게 포인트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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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불사베기나 일문자 이연의 이 타째를 쳤을 때는 이미 방향키를 움직이고 있어야 됩니다. 도망가 보세요. 이 타째를 쳤을 때 이미 방향키를 움직이고 있어야 됩니다. 요렇게 뭐 불사베기나 뭐 일문자 이연이나 그냥 일문자를 쳐줘도 돼요. 불사베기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은 가드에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데다가 데미지가 제일 세잖아요. 일문자 같은 경우에는 가드를 하면 데미지는 안 들어가요. 체간은 많이 쌓이는데. 선풍베기 이 정 없으면 선풍베기를 해도 되는데 가드 중이어도 데미지가 들어가니까요. 대신에 위력이 좀 많이 약하죠, 불사베기에 비해서. 그러나 그 대신에 그 굉장히 발동이 빠르니까 선풍베기로도 야금야금 깎아나가는 게 가능합니다. 특히 이렇게 빠르니까 도망을 편하게 칠 수 있어요. 후delay가 거의 없거든요. 이렇게 두 대를 치면은 제법 데미지가 들어가네? 아, 그러나 역시 <laughs> 불사베기의 데미지는 당해내지 못합니다. 불사베기의 데미지는 당해내지 못합니다. 이 필드가 좁으니까 그거를 고려해서 차분하게 잘 도망치셔야 됩니다. 뭐 별거 없네요. 끝.